2025년형 현대 N비전 74는 단순한 콘셉트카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유산과 미래의 기술이 조화롭게 결합된 상징적인 모델로 전통적인 자동차 디자인과 첨단 수소 연료 전지 기술이 결합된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1974년 현대가 선보인 포니 쿠페 콘셉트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되었으며 현대차가 고성능 전동화 모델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차체는 직선 위주의 날카로운 실루엣과 낮은 차고, 그리고 독특한 픽셀 라이트를 통해 미래지향적인 감성과 복고적인 느낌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면은 닫힌 그릴 구조와 함께 디지털 픽셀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후면부도 픽셀 테일라이트로 디자인되어 차량 전체에 일관된 아이덴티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마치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주며 클래식과 하이테크가 절묘하게 융합된 형태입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는 이 차량이 얼마나 혁신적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N비전 74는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과 배터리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조를 사용합니다. 85kW급 수소 연료전지 스택과 함께 62C 4퍼 용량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두 개의 전기 모터가 각각 좌우 바퀴에 동력을 전달합니다. 최대 출력은 약 670마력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불과 4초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600km 이상으로 예상되며 수소 탱크는 고압의 복합 소재로 만들어져 충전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 수소 충전은 일반적인 전기차 충전보다 훨씬 빠른 장점이 있어 장거리 여행에 적합하며 충전 인프라만 잘 갖춰진다면 내연기관차 못지않은 실용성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 성능 또한 인상적입니다. 듀얼 모터 구동 방식으로 인해 토크 벡터링 제어가 가능하고 이는 고속 코너링이나 트랙 주행 시 탁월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샤시는 경량화된 구조와 함께 냉각 시스템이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고성능 주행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또한 후륜구동 기반으로 드리프트나 고속 주행에서의 즐거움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세팅되었습니다. 실내는 콘셉트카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살아있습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통합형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고 조작계는 전자식 버튼과 터치식 패널이 조화를 이룹니다.
운전석은 마치 항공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구조로 설계되어 몰입감 높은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현대차는 이 N비전 74를 단순히 전시용 콘셉트카로 끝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기술은 향후 양산차에 적용될 예정이며 실제로 이 디자인, 언어와 수소 기술이 향후 고성능 N 라인업에 확장될 가능성도 큽니다. 최근에는 이 모델이 한정 생산될 가능성까지 제기되며 글로벌 자동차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N비전 74는 단순한 기술적 도전이 아니라 브랜드의 철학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고성능 차량을 만들겠다는 현대N의 비전은 전동화 시대에도 열정적인 운전의 즐거움을 잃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감성과 기술이 결합된 예술로 진화하고 있는 지금, 이 모델은 분명 그 중심에 있는 존재입니다. 2025년형 현대 N비전 74는 과거의 디자인 유산과 미래의 친환경 기술이 만난 독보적인 결과물입니다. 현대차는 이 모델을 통해 기술적 진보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정체성과 비전을 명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 차량이 실제로 도로 위를 달리는 날이 온다면 그것은 현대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동차 산업 전체에 있어 매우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